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공간에 복의 기운을 흐르게 하는 대운 채널입니다. 이제 십이월이 되면서 한 해의 마무리를 준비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꼭 알고 계셔야 할 중요한 풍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달력 버리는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달력을 그냥 아무 날에나 아무렇게나 버리곤 하시지만 풍수적으로 보면 그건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 될 수도 있는데요. 달력은 단순히 날짜를 기록하는 종이가 아니라 한 해 동안의 시간, 운, 그리고 내 삶의 흐름이 고스란히 새겨진 상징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달력을 버릴 때는 그 안에 쌓인 묵은 기운과 함께 내 안의 불운도 함께 흘려보내야 하는데요. 오늘 말씀드리는 방법대로 버리시면 올해 쌓였던 재앙과 막힌 운이 깨끗이 사라지고 새로운 복의 기운이 집 안에 머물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달력은 절대 찢거나 구겨서 버리지 마세요. 찢는 행위는 내 운의 흐름을 끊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날짜가 적혀 있는 달력은 시간의 기록이기 때문에 무심코 찢거나 던져버리면 그 해에 쌓인 내 노력과 복의 기운까지 함께 흩어지게 될 수 있는데요. 달력을 버릴 때는 꼭 한 장 한 장 넘기며 이 한 해도 수고했다는 마음을 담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두 손으로 가지런히 접어서 버리는 것도 중요한데요. 이렇게 하면 그동안 내 곁을 지켜준 시간의 기운이 고요히 정리되면서 새로운 해의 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됩니다. 두 번째, 달력은 물의 기운이 닿는 날에 버리세요. 풍수에서 물은 정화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십이월 중 수의 날, 즉 자일, 해일, 신일, 계일처럼 물의 기운이 강한 날에 버리면 묵은 기운이 물을 타고 흘러가듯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이때 달력은 쓰레기통이 아니라 재활용 종이함에 버리세요. 재활용은 순환의 상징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한 해의 운이 잘 마무리되고 새해의 복이 순조롭게 이어진다는 뜻이 됩니다. 세 번째, 버리기 전 달력 위에 소금을 살짝 뿌려주세요. 소금은 풍수에서 정화의 대표 도구입니다. 달력 위에 소금 한 꼬집을 뿌리고 올해의 묵은 기운은 모두 흩어지고 내년에 복이 깃든다. 이렇게 한번 말해주시면 됩니다. 이 간단한 의식이 한 해의 부정적인 에너지를 정리하고 새로운 기운이 머무는 통로를 열어주는 풍수의식이 됩니다. 네 번째, 달력을 버린 자리에 반드시 밝은 기운을 채워야 합니다. 달력이 걸려있던 벽이나 책상 위에는 흰색 종이, 노란색 카드 혹은 깨끗한 유리 그릇을 두세요. 흰색은 정화, 노란색은 금전, 유리는 투명한 기운의 순환을 상징합니다. 이렇게 하면 사라진 달력의 빈자리를 복의 기운으로 채우는 완성의식이 됩니다.
풍수에서는 시간의 문이 닫히는 자리에 복이 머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달력을 버리는 행위는 바로 그 문을 닫는 과정이에요. 그 문을 바르게 닫아야 새해의 복의 문이 제대로 열립니다. 십이월의 달력 절대 아무 날에 버리지 마세요. 물의 날에 소금 한 꼬집과 함께 가지런히 접어서 버리면 올해의 재앙은 물처럼 흘러가고 새해의 대운은 고요히 들어오게 될 거예요. 그러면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